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예전에 한번 사 층이 금방 나갔던 매물 중에 이 층입니다. 여기는 이제 이천십구 년식이에요. 이천십구 년식이고 방 세 개에 이제 화장실 하나, 베란다 하나 매물입니다. 어, 매물이 이제 그 급매로 나왔습니다. 여기도 사 층이 말씀드렸다시피 금방 나갔던 매물인데 요것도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. 십구 년식입니다. 위에 금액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매물도 상당히 싸게 나왔습니다. 엘리베이터 있고요. 주차장은 물론 백 퍼센트입니다. 여기는 거실, 정확하게 거실을 딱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전용 면적이나 실평수, 그러니까 십구 년식 같은 경우는 거의 전용 면적으로 보지 않고 평형으로 보죠. 평형으로 보는데 여기는 이제 거의 뭐 한 이십팔 평형, 그때 분양 당시에는 이십팔 평형으로 광고를 하고 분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뷰가 막힘이 없습니다. 막힘이 없다라는 거 볼 수 있고요. 뭐 이제 폐유리 이십사 밀리미터짜리, 바깥은 십팔 밀리미터짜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바닥은 강화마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방 같은 경우는 지금 넉넉합니다. 안방, 안방 창도 지금 이 종 두 개, 창이 두 개로 되어 있어요. 대부분 창이 하나인데 창이 두 개로 되어 있고요. 안방 사이즈 상당히 넉넉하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물 사 층짜리 매물 한번 올라온 적이 있는데 아, 삼 일 정도 돼갖고 바로 나갔어요. 이 매물도 보시는 분 있으면 빨리 연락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. 금방 나갑니다. 이 매물도. 중간방 사이즈 상당히 넉넉합니다. 여기 방들도 상당히 커요. 전용 이십사 평이라는 거, 십사 평, 십이 평이라는 거 생각하지 마셔야 됩니다. 여기는 평형으로, 그때 당시 평형으로 분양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중간방 보시고 계시는데요. 중간방도 상당히 넉넉합니다. 실물로 와서 직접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제일 작은 방, 제일 작은 방이라고 보시는데 작은 방이라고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. 직접 와서 보시면 여기도 샤시 다 페어 유리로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방, 주방 보시는데 기역자, 기역자형 상하부장 다 깨끗합니다. 여기는 이제 입주, 입주 청소가 좀 안 되어 있는데 입주 청소 같은 경우는 이제 집주인분께서 해주신다고 합니다. 여기 입주 청소 같은 경우는 좀 지저분한데 입주 청소 같은 경우는 집주인분이 해주시고요. 어, 이 매물은 이제 도배가 약간 오염된 부분은 좀 있습니다. 오염된 부분은 좀 있는데 이 부분은, 어, 매수자분께서 직접 하셔야 됩니다. 뭐 도배 정도는, 어, 뭐 얼마 안 들어가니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베란다, 여기 수전 다 준비되어 있고요. 보일러 같은 경우는 분양 당시에 십구 년, 십구 년식이니까 십구 년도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아직도 괜찮습니다. 보일러는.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아주 깨끗합니다. 뭐 손대실 게, 어, 도배 정도 외에는 사실 손대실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, 어, 이 건물의 두 번째 매물입니다. 저희가 이 매물 두 번, 음, 하나 더 나올 게 있다고 전화 오신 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는데, 어, 일일이 전화를 다 드리기가 그래서 영상으로 다시 올려드리는 거니까, 어, 전화 주신 분들 혹시 구독 누르신 분들은 이 매물 다시 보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거실하고 주방 연결되는 이 공간, 이 공간도 상당히 쓸모가 있습니다. 이 공간도, 이 공간도 상당히 쓸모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. 화장실도 상당히 넓어요. 지금 화장실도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이제 저 부스까지 설치되어 갖고 상당히 넓습니다. 손대실 게 전혀 없습니다. 화장실도. 입주 청소는 다시 말씀드려서 집주인께서 해주신다고 합니다. 입주 청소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중문. 중문 같은 경우는 이제 삼 단으로, 삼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삼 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외부로 나가서 외부 촬영하고 마무리하는 걸 하겠습니다. 네, 나왔고요. 여기 좀 엘리베이터입니다. 엘리베이터고요. 저희는 이 층인 관계로 한번 직접 걸어서 내려가겠습니다. 여기는 일 층에서, 일 층에서 바로 나가서 이런 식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상태고요. 저희는 바로 이제 지하로, 지하 반계단입니다. 반계단. 주차장으로 갈 수 있는 게 반계단이에요. 반계단으로 가면은 주, 자, 주차장. 주차장입니다. 주차장. 오늘 물론 평일이지만 주차장 공간은 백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 이렇게 많이 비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 공간도 이렇게 많이 있어서 주차는 걱정 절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위치도 저희가 그냥 지번은 사실 안 알려드려요. 지번을 안 알려드리는데 이쪽은 위치가 대중교통이랑 역세권이랑은 조금 거리가 좀 있습니다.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위치를 좀 파악하실 필요가 좀 있어요. 저희 매물은 이 매물이에요. 건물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됐고요. 근데 저희 위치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. 아셔야지 이 매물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역세권 찾으시거나 그러신 분들한테는 좀 적합하지가 않습니다. 저희 매물은. 그 부분을 참고하셔갖고 지금 지번을 오픈을 해드릴게요. 저희 지번은 이 지번입니다. 위치를 정확히 판단해서 이 지번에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해서 지도 검색해서 어, 위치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, 어, 전화를 주시고요. 위치가 좀 멀다, 역세권이랑 멀다, 뭐 안 맞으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, 굳이 힘들게 이 매물을 보시러 오실 필요는 없으세요.
어, 저희한테 전화해서 다른 매물을 어, 권해 어, 찾는 게 훨씬 빠르시고요. 이 매물은 안 맞으시는 분들은, 위치가 안 맞으시는 분들은 어, 이 매물을 권해드리진 않습니다. 이 매물은 수봉공원 근방에 있기 때문에, 입구 근방에 있기 때문에 조용하고 한적한 걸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권해드립니다. 대신 어, 여기서 이제 도보로 제물포역까지는 거리가 그래도 한 십오 분 정도는 어, 걸으셔야 됩니다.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래도 이 매물은 잘 나가는 매물이에요. 십구 년식이고요. 어, 방 세 개고 화장실 하나고 베란다 물론 하나고요. 거의 신축, 신축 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 금액에 나올 수 있는 매물은 아니에요. 그리고 어, 사 층에 있던 매물도 저희가 물론 팔았지만은 금방 나가는 매물이라는 거, 이거 찾으시는 분들 많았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괜찮다 싶으면 서, 서두르셔야 되는 매물입니다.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매물 보실 분들은 빨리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